안녕하십니까, 유게플티비의 개플입니다. 자, 며칠 있으면 이제 설날이 다가오는데 지금 다 연휴 어, 잘 즐기고 계십니까? 떠나기 전에 영상 한 편 남겨두고 어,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떠나기 전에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자, 시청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을 모르면, 영주의 명령을 모르면 남들보다 조금 더 늦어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긴급동원. 각 작업장의 생존자의 향후 사십팔 시간 동안 작업을 계속하며 기분 수치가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쓰면 얘들이 열받아 해. 이거하고 비슷한 게 효율 업무가 있어요. 자, 각 작업자의 생산자, 자원 생산 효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십사 시간 동안 증가하는데 생존자의 기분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자, 이거는 사십팔 시간이고 밑에 거는 이십사 시간입니다. 이 두 개를 쓰면 기분 업이 쭉 떨어진다는 거. 그러면 빨간색으로 돼가지고 이 옆에 뜹니다. 막 데모한다고. 어떤 애들이, 요런 애들이 파업을 합니다. 내한테 찾아와가지고 뭐 지랄병을 다 하는데 어떻게 해서라든 많이 쓰면 기분이 다운돼가지고 애들이 막 문자까지 오고 막 쳐들어오고 막 아파가 병원에 입원하고 막 이러거든요. 어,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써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둘이 같이 쓰지 말고 요에 따로 요에 따로 어, 쿨 타임 돌아가면서 한 번씩 써주기를 어, 추천을 드리고, 요거 쓴 다음에 기분 너무 안 좋다. 그럼 만약 카니발 페스티벌 남아있다. 이걸 한번 돌린 다음에 이거를 돌리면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거든요. 기분 수치가 오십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긴급동원, 카니발 페스티벌, 효율 업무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긴급동원하고 효율 업무 많이 써가지고 애가 너무 아파가 병원이 꽉 찼다. 그러면 공표해가지고 빠른 약효 병원에 있는 애들 바로 즉시 시저도록 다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쓰면 된다. 즉시 생산, 돈이 없다. 아, 이거는 쿨 타임 올 때 무조건 쓰세요. 그냥 오 일치의 식량을 한 방에 받을 수 있거든요. 십오만 포인트를 주면 요렇게 오 일치의 식량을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꿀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건설 가속이죠. 건설 가속은 오 분 이내에 성물, 건축물 건설 업그레이드 비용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요 기능을 써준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여야지만 내가 좀 많은 시간을 절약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쓰는지. 자, 이거를 즉시 완료를 시작하고, 자, 이거를 완료시켰거든요. 즉시를 완료시켰고, 이십일 레벨, 이제 건설 가속이 지금 두 개가 없잖아요. 이제 살짝 보면 지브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시간이 열 시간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열 시간, 열 시간 나오죠. 연구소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자, 열두 시간 정도 가속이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요거를 쓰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거를 써볼게요. 지금 요걸 해가지고 공표를 해가지고 공표를 때립니다. 때리면 활성화 중이라고 뜨죠. 그 활성화 중일 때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줄어든다. 이십 퍼센트 아까 열 시간이었지. 그럼 두 시간 줄어든 거야. 그럼 여덟 시간이잖아. 그러면 업그레이드. 이래가지고 도움을 받으면 엄청 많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열두 시간이었지. 자, 이제 열 시간 이십 퍼센트 줄어들었잖아. 그럼 이것도 업그레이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열 시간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을 받으면 엄청나게 빠른 시일 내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자원이 많고 뭐가 많다 이러면 연맹원들이 접속을 많이 해있다. 바로 업그레이드 공표하고 업그레이드 눌리고 손 악수 좀 받아가지고 도움을 받으면 바로 시즌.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또 업그레이드 돌리고 또 다른 거 업그레이드 돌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두 시간밖에 안 돼 가지고 조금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십 일이라고 생각하면 이틀을 받는 거예요. 이틀이 뭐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가속을 내가 공짜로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건설 가속이 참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설 먼저 눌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쓰면 아무 효과도 없다는 거, 그 예전 영상에도 하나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활성화 중일 때 업그레이드를 눌러야지만 업그레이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어, 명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설 가속이 이게 팔십만 원인데 비싼 것 같지만 이게 빨리 모이거든요. 벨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기부 좋으면 이거 엄청 빨리 모이니까 생존자들 잘 다스려 가지고 이 나머지 긴급동은 즉시 생산, 빠른 약효, 건설가속, 효율 업무, 카니발 페스티벌 적절하게 써주면서 업그레이드하면 남들하고 비슷하게 갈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안 쓰면 남들보다 느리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전투력이 이제 팔백만이 다 돼가거든요. 게임을 좀 많이 못 하겠네요. 병원도 가야 되고 뭐 할 게 많네. 본가도 가야 되고 처갓집도 가야 되고 뭐 이랬기 때문에 좀 바쁩니다. 갔다 와가지고 또 빠르게 영상 이렇게 한번 제작해 가지고 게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귀경길 눈 많이 온다니까 안전운전 하시고 아무쪼록 뭐 건강하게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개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개풀이었습니다.